폐지 줍던 노인이 자신을 무시하던 은행 직원들 싸늘해지게 만든 한마디. 서울 한복판 매일 새벽 리어카를 끄는 노인이 있었다.
여기 또 왔네? 남의 건물 앞에서 이러지 좀 마요.
네, 알겠습니다.
그의 손엔 수십 년의 먹 냄새가 배어 있었다.
어르신, 이런 건 인터넷으로 하셔야죠.
스마트폰은 없습니다.
존중 대신 조롱이 돌아왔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건물 월세 계좌를 옮기려 합니다.
건물 월세 계좌요?
어제의 문제가 오늘의 고객이 되었다. 어제의 비웃음이 오늘의 사과로 바뀌었다. 사람들은 그를 불쌍하다 했지만 그는 오늘도 자기 일을 하는 중이었다. 폐지를 줍는 건물주, 그는 오늘도 자존심을 끌고 나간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